대만 선거관리위원회가 상근직이 18명이라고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선거 당일날 2만 5천여 명 정도의 공무원하고 시민들이 이제 자원해 가지고 이렇게 업무를 처리하고 그다음에 마치게 되면은 모두가 다 자기 직장으로 다 돌아가는 참 실용적인 방식이네요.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부패를 막고 그러려면은 분권화가 돼야 되고 모든 부패는 집중화가 될 때, 권력의 집중이 이루어질 때 일어난다. 그런 방송을 제가 며칠 전에 했지 않습니까? 이 이름들 오늘 이제 이 내용은 VON의 김미영 대표 페이스북을 들어가니까 아마 이게 박주현 변호사가 계신 걸로 봐가지고 대만 분들을 초청했던지 아니면은 한국 사람들이 대만을 간 것 같네요. 대만을 갔거나. 이 김미영 원장 말씀이 대만 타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는 300만 도시, 그렇게 이제 아마 우리나라 하면 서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울시 선관위를 이야기하는 모양입니다. 선관위 상임직은 18명입니다. 선거 이후에 2만 5천 명이 모두 흩어집니다. 일반 공무원과 교사들, 한국의 괴물 선관위 반드시 해체해야 됩니다. 이제 앞으로 김미영 원장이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올리면은, 그러니까 한번 저도 조사를 해봐야겠네요. 대만의 선거관리위원회 상근직이 몇 명이나 되는지. 이게 분권화의 전형적인 모습이거든요. 1월 달에 열렸던 대만의 이름 총통선거하고 입법의원선거는 대만 전역의 14,000개의 투표소에서 투표가 끝난 직후에 투표함을 옮기지 않고 현장에서 바로 수개표를 하지 않습니까? 저도 밤을 이렇게 세워가면서 트위터에 올라온 것을 묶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내보냈는데, 그러니까 아마 제가 그때 아, 상설 조직이 없구나, 그리고 시민들이 자원봉사를 참 많이 하구나, 젊은 분들이 많이 참여했지 않습니까? 아주 모범적인, 아주 제가 볼 때는 대표적인 그런 자유민주주의의 청렴하고 공정한 투개표 과정을 대만인들이 보여준 거거든요. 대한민국은 3,000명의 정규직에 9천억을 넘는 예산을 쓰고 선거마다 사전투표 조작 때문에 난리법석을 치지 않습니까? 지금은 투표관리관 개인 도장을 계속해서 인쇄 날인을 하겠다고 국민들한테 이런 뭡니까? 그냥 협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나라가 참 나라가 엉망진창이 된 겁니다. 예. 대만으로 갔네요. 권오용 변호사님, 박주현 변호사님, 윤용진 변호사님, 김미영 변호사님이. 예. 대한민국은 참 열심히 배우는 나라였거든요. 일본으로부터 어마어마하게 열심히 배웠고 미국으로부터 어마어마하게 열심히 배웠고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항상 이런 밤을 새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익숙한 나라였거든요. 그 나라가 언제부터인가 10번 15번 이런 선거 부정이 일어나도 그걸 고칠 생각하지 않는 나라가 돼버린 겁니다. 그거를 보면은 나라의 기강이라든지 규율이라든지 정신 상태를 엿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선거 문제를 보면은. 아주 좋은 일을 하셨네요. 권오용 변호사님하고 박주현 변호사하고 윤용진 변호사, 김명 원장이 타이페이를 방문했네요. 상근직이 18명인 겁니다. 대한민국은 18,000개 정도 여러분들 투표소에서 투표가 진행이 됩니다. 대만은 여러분들 몇 개죠? 예, 14,000개. 제 기억이 정확하면은. 분권화 시키면 되는 겁니다. 투표하면 옮기지 말고, 그리고 사전투표 폐지하고, 사전투표하면 조작하니까. 재외국민들한테 이런 양해 구해가지고 재외국민투표 다 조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나라가 있나 싶을 정도거든요. 제 이야기는. 선거를 10번 조작을 하고 오늘 여러분들 공개하겠습니다만 2012년 재외국민투표까지 다 조작을 해가 11번 조작을 한 겁니다. 11번 조작을 했는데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라는 것이 선거 부정 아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이 서울법대 나왔어, 어이 늘 서울법대 나왔어, 어이 니도 서울법대 나왔네. 에라 인간들아, 자식들이 뭡니까? 그냥 참정권을 박탈당하고 노예처럼 살 건데 아이 4.15 부정선거 증거 없습니다. 기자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 너가 뭐하는 인간들이고 너가, 응? 나는 너희처럼 서울법대를 나온 사람 아니지만 너희처럼 그렇게 인간성 이름 더러워가지고, 응? 그렇게 그냥 거짓말하고 그렇게 안 한다. 이완용이보다 더 나쁜 놈들인 거죠. 그렇게 하고 나서 뭐 국민들 앞에서 막 정의가 어떻고 뭐 법치가 어떻고 헌법적 책무가 어떻고, 에라 인간들아. 서울법대가 나라를 망하게 하는데 어마어마하게 기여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대법관들 중에 태반이 서울법대 출신일 거 아닙니까?
여기 대만 사람들 가가지고 얼마나 실용적입니까? 얼마나 환대했겠습니까? 한국에 손님들이 왔다고. 본인들 황당했을 겁니다. 한국에 손님들이 와가지고 자기들 아니 당연히 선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어제 여기 이제 이렇게 좀 확대하게 되면은 김명 원장이 간단하게 올리셨네요. 한국의 괴물 선관위. <laughs> 참. 선관위가 밥을 어떻게 먹고 살고 있으면 세금으로 먹고 살고 있잖아요. 세금으로 먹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여러분들 뭐죠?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걸 용인하는 이름 행정부지 않습니까? 기가 찬 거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제가 며칠 전에 선거 분권과 집중, 앨런 머스크의 핵심 지적, 여기에 이름 앨런 머스크가 남긴 표현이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유라는 것은 권력의 분산에 있습니다. 절대주의라는 것은 권력의 집중에 있습니다. 자유는 권력의 분배, 분산에 있고 절대주의는 권력의 집중에 있다. 권력의 분배라는 것보다도 권력의 분산이라고 표현하는 게 낫겠네요. 권력의 분산에 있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선거의 부패란 것은 분권화를 넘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모든 선거 절차가 집중화되면서 부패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교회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교회사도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결국은 분권화를 향한 노력이지 않습니까? 교회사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런 뜻을 왜곡하기 위해 가지고 어마어마한 권력이 집중됐지 않습니까? 모든 집중은 다 부패하게 마련인 거예요. 커지게 되면 부패하게 되는 거죠. 한국의 여러분들 선거 문제도 사람의 여러분들 삶을 관통하는 그런 원칙으로부터 변함이 없는 거죠. 어떻든 앞으로 추가적으로 대만 방문에서 나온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